좋네. 역시 일곱.
자, 그러면 정적분의 극한을 하겠습니다. 어디냐? 그거 먼저 하고 합시다. 이거 시험에 나오긴 하니까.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냐면은 오십구 번이라고 돼 있어요. 오십구 번.
닥쳐. 아까 먹었잖아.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을 구하라.
다 먹었잖아. 근데 인정해야 돼. 이천오백 원이야.
인정.
자, limit. 요거는 결국은 미분이야, 미분.
어디 하는 거예요?
결국은 미분 문제야. 오십구 번. 결국은 미분 문제예요. 그래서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사 다 이게 비슷한데 바뀔 게 딱히 없는 문제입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한 번만 잘 들어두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야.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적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을 이걸 분모에 넣어도 되죠. 그 다음에 위에가 일에서부터 x까지, 여기가 x가 일로 가면 일에서부터 x까지가 나와요. 이렇게 돼 있을 적에 뭘 구하라는 거냐면 t의 삼승 더하기 이티제곱 더하기 t 더하기 t의 삼승 더하기 이티제곱 더하기 t 더하기 요것의 값이 얼만지 구하라. 이게 문제예요. 이게 몇 번이냐면 오십구 번이죠. 아마 교과서에도 있을 거고 시험에는 그냥 아주 그냥 단골인데 쉬워요. 요거 좀만 해두면 그냥 답이 나오는 거야. 요거는 결과적으로는 어떤 거냐면 x가 일로 가잖아요. 그러면 그게 f 다시 얼마일 거 아니야. 그럼 얘는 f 다시 일이야. 뭐를 f 다시가 된 거냐면은 요 안에 거 여기다 일 넣은 게 답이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 넣은 게 그냥 답은 바로 쓸 수 있어요. 답은 얼마냐면 일 집어넣으면 돼. 그러니까 일 더하기 t 대신에 일 넣는 거야. 일 더하기 이가 돼서 답은 육이라는 건 쉽게 알 수 있어.
근데 왜 그렇게 풀어요? 그냥 답만 내면 되지.
근데 내용을 알아야지 바보야.
쌉바보.
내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합니다. 요 안에 들어있는 식을요 f t라고 둬요. t의 삼승 더하기 이티제곱에 더하기, 그러니까 요 내용만 알고 있으면 돼. 이렇게 설정을 해. 그러면 얘 식은 어떻게 되냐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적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적분 일에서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왜냐면 얘가 그냥 에프티로 놨으니까.
말이야.
됐죠? 그런데 small을 적분하면 뭐가 되는 거야? small을 적분하면 large가 되고 large를 미분하면 small이 돼. 그 small을 적분하니까 찬진아 뭐가 돼?
Large.
아, 지금 small을 적분하면 large고 large를 미분하면 small이라고. 그러니까 small을 적분해서 뭐가 돼?
Large.
Large가 돼. 여기서 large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x가 일로 가까이 갈 적에 x 마이너스 일에 large 에프티가 돼. Large가 된 거에다가 일에서부터 x를 넣은 건데 요거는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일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미분에서 배웠어. x 빼기 일, large fx 빼기 large 에프일, f 다시 일. 그러면 얘가 large를 미분한 거에다가 일 넣은 거야. 그죠? 그럼 large를 미분하면 small이니까 small 에프일이잖아요. 근데 안에 거를 small이라고 놨잖아. 그럼 여기다 일 넣는 게 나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답은 금방 나와. 근데 다 그런 게 아니라 여기가 조금 바뀌면 조금 내가 노력을 해줘야 돼. 바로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요 위에가 요렇게 엑스 일, 엑스 일로 맞춰졌을 때는 여기다가 읽는 게 답이 알았어요? 근데 안 맞춰질 때가 있잖아. 그럼 조금 변형을 해야 된다 뜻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그거 가지고 어 제가 육십이 번, 육십일 번을 하나 더 해보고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적에 엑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적분의 이죠? 이에서 x까지. 아, 엑스 이, 엑스 이, 엑스 이 다 맞춰졌잖아. 그러면은 답은 간단하다 말이야. 더하기 오티 더하기 이잖아요. 그러면 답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t에다가 이를 넣는 거야. 이. T에다가 이를 넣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답은 얼마야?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의 제곱은 사, 오, 사, 오, 이, 십 더하기 답은 십육이 된다 이거지. 요 모양이 맞춰지면, 알았어요? 안 맞춰졌을 때는 조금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맞춰지면 그냥 답이 된다. 그건 알겠냐?
네.
자, 자 그런데 육십삼 번 있잖아요. 육십삼 번하고 육십사 번에 나머지는 다 맞춰져 있는데 육십삼 번에가 limit x가 영으로 갈 적에 x분의 일에다가 적분에 일에서부터 x 더하기 일에 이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문제야. 이거는 안 맞춰져 있잖아. 여기가 엑스 영, 여기도 x 빼기 영. 그러면 엑스 영을 맞춰야 되는데 여기 엑스 영이 안 되잖아. 여기처럼 엑스 이, 엑스 이, 엑스 이면은 바로 여기다 이 넣으면 돼. 여기처럼 엑스 일, 엑스 일, 엑스 일이면 여기다 일 넣으면 답이야. 이렇게 나오면 교과서에 있는 거야. 그런데 여기는 엑스 영, 엑스 영 다르잖아.
그러면 바로 넣으면 안 돼. 한번 고쳐야 돼. 요런 거를 조금 기억해야 돼. 요거는 고치면 limit x가 영으로 갈 적에 x 마이너스 영분의 요 위에 거가 요거를 에프티로 놓을 거 아니야? 그거를 small을 적분하면 large가 되겠고 요걸 집어넣으니까 large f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large f 일이 돼요. small을 적분하면 large가 되는데 일에서부터 x 더하기 일까지를 집어넣으니까 윗거 집어넣고 아래 거 집어넣은 결과가 요거야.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죠. 얘를, 얘를 할 적에 요 x 더하기 일을 조금 고쳐야 되는 거야. 이런 경우는 이게 맞춰질 때는 바로 나와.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이 넣으면은 걔는 제대로 알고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나왔을 때는 좀 바꿔줘야 돼. 이거는 안 갔잖아. 엑스 영, 엑스 영이 안 되잖아. 그러면 요 위에 거를 x 더하기 일을 한 것을 예를 들어서 x 다시 이렇게 놓으면은 x가 영으로 갈 적에는 x 다시는 일로 가잖아요. 따라서 x 다시는 일로 가고 그 다음에 맞죠? x 다시는 일로 가잖아. x 더하기 일이 x니까 미안해요. x 더하기 일이 x니까 그죠? x는 x 다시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따라서 요 x 대신에 limit x 다시 x 다시 x 다시는 일로 가고 x 대신에 x 다시 마이너스 일이고 요게 x 다시니까 f large f x 다시가 되겠고 large f 일이고 그러면 large f 다시 일이고 따라서 small f 일이고 그러니까 여기다 일 넣는 거죠. 응? 어디다 일 넣는 거야? 어? 이거 바꿨죠 이렇게? 맞잖아요? 그러면 저기다 일 넣는 거니까 얼마가 돼요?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그래서 요것만 조금 고치면 되는 거야. 육십삼 번. 나머지는 뭐 비슷합니다. 근데 요거 하나만 살짝 변형되는 게 있다라는 거 정도를 기억하셔야 돼. 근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변형된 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조금 생각해야 된다. 알겠지, 기원아? 자, 다음에는 그거 풀어줄까요? 육십삼 번은 제가 했고 나머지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사 번 이렇게 좀 해주세요.
금방 했어?
네?
금방 되지?
되는데 여기 제곱.
이거는 제곱은
안 졸리냐?
존나 피곤. 자고 싶어 그냥.
요거는 인수분해 해야지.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인수분해가 되고,
음.
그러면 이게 limit x가 일 가니까 엑스 일, 엑스 일, 엑스 일. 요거는 그냥 어차피 이 돼야 돼. 그지? 요게 미분해서 잃는 거니까 여기다 잃는 거잖아.
아, 그러고 분수 재미없다.
이제 지금 지금
네.
어자!
여기도 분모 영을 안 가니까 이거 바로 지워져.
영이지. 이게 x, x가 x 빼기 영이하고 같은 거야.
아, 그러면 여기다 그냥 영, 영 집어넣고 지워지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 음.
이렇게 졸리죠.
인정.
아니, 집 가고 싶어요.
선생님, 저 넓, 저희 넓이는 언제예요?
집 가고 싶지? 네. 이제 할 거야.
뭔 내비?
도형의 넓이.
도형의 넓이를 적분해서 배워.
왜요?
몰라?
아, 그냥 자연수로만 끝내지.
아유, 그러게. 아유, 새끼들 그냥 어쩔 수 없잖아.
음,
해보고 책에 있는 걸 어떻게 그래서 해야지. 이제 공부하면 돼.
야, 우리 수학 진도 다 나갔어.
그만해.
안 해요.
어?
저번 주.
수학은
우리 한 장 남았어.
네?
그 대단한 문제 빼고.
자, 한 장 넘깁니다.
우리 오, 오늘 정적분 배워.
칠십팔 페이지.
오늘 정적분, 오늘 정적분 배워요?
칠십팔 번. 네. 네? 지금 이게 정적분이야.
저희 학교, 저희 학교 오늘 정적분 배웠어요.
아, 그 학교 수업 잘 들었네. 그러면 계산할 줄 알겠지.
진도 왜 이렇게 느리지?
몰라요.
저희 오늘 넓이 배워요.
어?
넓이 배웠어요.
자, 넓이합니다.
다 진도 왜 이렇게 느려? 아, 부럽다.
넓이를 요번 시간에 끝납니다.
진짜 부럽다.
오늘 끝낼 거야.
우리 진도 끝났는데.
아니야. 그리고 이제 미분 뒤쪽하고 잘 됐잖아. 어차피 그 니네도 들어갈지 모르니까 요번 주 다음 주 해가지고 미분도 마저 조금 해주게.
절대 안 들어가요.
들어가.
그 쌤은 안 믿어요.
에이, 안 들어가요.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 미분 함수의 그래프?
자, X축이 있고 여기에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자꾸 늙은이들을 믿으면 안 돼.
A부터 B까지의 요 X축 위에 있는 부분을 구하라가 나왔어요.
아, 아 오늘따라
X축 위에 있는 부분을 구하라가 나오면 요거는
원래 마지막에 그냥 근데 오늘
구월에 분.
뭐랑 같냐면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적분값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불쌍해. 나 이따 축구 올 거야.
라는 뜻이야.
음, 아까 죽었다.
알았어요? 아, 이거 조금 설명할 게 있어요. 이거 영어 설명만 들으면 돼. 그리고 X축이 있어. 근데 함수가 X축 아래에 있어. 그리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러면 이 부분을 구하라고 하면은 이 부분의 값은 적분 기호를 써서 하는 거야. A부터 B까지 지엑스 디엑스라고 계산을 하는 건데 여기는 X축 위에 있잖아. 그럼 이 값이 위에 있으니까 양수 값이 나와. 그럼 이건 계산 하나마나 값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찬진아, 위에 있는 값이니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가 나와 자동적으로. 얘는 자동 플러스야. 얘는 X축 아래 있잖아.
마이너스.
그 아래는 음수잖아. 음수 값들을 다 더한 거니까 뭐가 나와야 돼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이 나오게 돼 있어.
예.
적분 값으로는 쟤는 플러스가 나오고 쟤는 마이너스가 나와. 알았어요? 그런데 문제에서 야, 넓이를 구하라고 하, 했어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차피 플러스니까 그냥 이게 그냥 값이 되고 얘 넓이를 구하라고 하잖아. 적분값을 하면 음수가 나오잖아. 근데 넓이는 양수로 고쳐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나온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되겠지. 얘가 음수니까 음수에다 마이너스 곱하면 양수가 되잖아. 알겠어요?
뭐 대단한.
그러니까 적분값을 구하라고 하면은 그냥 이걸 계산하면 돼. 얘는 플러스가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가 나와. 근데 문제에서 넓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요 값을 그대로 답으로 쓰면 되고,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오가 나왔어. 그럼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면 마이너스 오라고 쓰면 안 되고 마이너스 곱해서 오라고 해주는 거야. 알겠어요? 그것만 알면 된다. 설명 끝!
끝!
쉽지?
끝!
끝! 문제.
설명 끝!
자, 칠십팔 번. y는 x제곱 빼기 이엑스가 있어요. 이거하고 거기 뭐라고 돼 있어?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가 문제야. 아, 넓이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이거를 정확히는 아니어도 살짝, 어, 요새 밈으로 그거 유행하던데, 형용사?
뭐야? 매끈매끈하다?
어, 야, 그거 재밌던데?
한번 쳐주세요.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하다. 어?
한번 쳐주세요.
그 춤춰야 되는 거야?
네.
이거 여기 카메라에 내가 추면 이거 조회수 떡상.
그 평평하다 평평한 거 때리세요.
그거 재밌어.
지금 추면 조회수 떡상인데 이거.
아, 난,
바로 백만 유튜브.
그럼 바로 그냥 수, 수짱이 아니고 춤짱이에요, 춤짱 쌤.
아니, 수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를 살짝, 살짝은 그려야 돼.
근데 갑자기 그 얘기가 왜 나왔지?
아니, 갑자기 생각이 났어. 여기 수학하면서 뭐 하려고 했는데 할 게 없어가지고. 차지라!
찬진이 매끈매끈하네.
어이씨. 어?
매끈매끈해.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아우, 재밌던데. 근데 수학이 어떻게 써볼 게 없어.
선생님이 만드세요.
그렇게 재미없는 과목이라.
야, 예우 이 새끼 왜 안 오는 거야?
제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겠어요. 또 지하철에 있겠죠.
학교에서 안 만나?
왜 만나요?
같은 학교잖아.
일, 꽤 일 반이고 저 육 반이어서 완전 따였는데.
또 지하철 지하철 타고 있겠죠.
야, 덕계고는 왜 몇 번부터 몇 반까지 있어?
팔 반.
왜, 왜 너는?
한 층에 다 있어?
네. 근데 완전 망하게 해서 잘 안 만나요.
자, 살짝 그립니다. 그러면 x제곱 빼기 이엑스를 이걸 못 그리는 학생은 없죠? 이거 못 그리면 진짜 찬진아 그려야 된다.
그릴 줄 암.
저 이 차를 그리면 얘는 x, x 마이너스
이 함수는 그릴 줄 알아요.
대충은 그릴 줄 암.
이잖아. 영하고 이를 지나가는 거야. 그 그림을 살짝은 그려야 돼. 정확한 아니어도 살짝은 그릴 줄 알아야 돼. 아, 걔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알아야 된다고!
알아요.
이거하고 x축하고 둘러싸인 부분. 어, 요 값이야. 이거 적분하면 양수가 나와, 음수 나와.
음수.
그럼 얘를 적분해 주잖아. 그러면 계산하면은 이 값이 음수가 나와. 그러면 넓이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 안에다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아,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왈라볼라 계산하면 되죠?
네.
왈라볼라 왈라볼라 삼분의 일 x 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에 왈라볼라 영에서부터 이까지 왈라볼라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오겠죠?
삼분의 사.
삼분의 팔입니다.
산대요.
알겠죠?
확실하게 틀렸네.
암산하면 딱 봐도 암산하면 삼분의 팔 나오죠?
답지도 삼분의 사인데요.
삼분의 팔이에요. 답지 삼분의 사로 돼 있어요?
네.
삼분의 사군요.
와, 왜 안 믿어요, 학생 말을.
자, 자 그러면 칠십구, 팔십 번을 지금 풀어보세요.
매끈매끈한.
살짝은 그릴 줄 알았는데 이 차. 근데 실제에는 삼 차가 나와. 이 차보다. 이 차는 중학교 내기니까 삼 차가 나와.
아, 이거 안 배웠는데 어떡하지?
아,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네?
아니, 어제 처음으로 유튜브 보니까 그게 뜨는데, 어, 이게 재밌을 것 같은 거야. 나 요새 유행하겠구나.
선생님이 갑자기 유행을 왜 해요? 선생님이 왜 유행을 해요?
아, 유행하는 밈이겠구나. 내가 한번 해보게, 해봐야지.
안 떠요.
수학에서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야. 다음 문제를 풀어라. 문제 풀어라. 문제 풀한. 안 되네. 아우, 씨.
조회수 떡락이에요. 그러면 아무도 안 관심 안 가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미 이미 조회수 안 나, 이미 조회수 안 나오는데.
아무도 안 보잖아, 영상.
그냥 원래도 안 보는데 이제 아무도 안 봐요, 쌤. 그러면 진짜 쌤.
야, 적, 야, 적분한, 이게 적분한 값이잖아, 이게, 씨. 이거는 안 쓰고 이게 대가를 써야지. 아, 정말, 씨.
아니, 제가 할게요.
이렇게 그냥 안 돼.
아, 제가 할게요.
틀에 맞춰서.
이거 어떻게 고치는
제가 할게요. 근데 어차피 이것도 마이너스 써야 되잖아요, 쌤.
뭐, 영 되는 값 찾아야지, 영 되는 값.
쌤, 어차피 이거 마이너스도 써야 되잖아요.
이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영대는 값 찾아야 돼요?
어.
선생님, Teacher.
그림은 대강 그려야 돼.
어, 선생님 엉덩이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이거 근데 어차피 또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하나 써야 되잖아요.
평평한, 평평하다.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이게 왜 우중이야?
울퉁불퉁하다. 울퉁 울퉁불퉁하다.
평평한?
울퉁불퉁한. 평평하다.
평평이야?
평평.
평평.
평평 아니야?
평평이에요, 평평.
그걸 이제 외국인이 발음했어요.
선생님,
아, 외국인이 그거 한 거야?
선생님,
그럼 누가 해요?
<laughs> 아유, 말 그렇게 하냐.
이거 인수분해 한 다음에 값 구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해봐. 이게 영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엑스제곱 사가 영이라고 써봐.
아, 집 가고 싶다. 영현쌤, 영현쌤한테 집 가면 안 되냐 물어볼까?
그럼 지랄해.
영현쌤도 보는 거 아니에요?
어.
안 봐.
너 일요일날 나와서 공부했냐?
아니요, 학원 갔는데요.
아, 그렇지. 아, 옆이었지?
예,
그러면
이
에,
하고
에,
이참에 x가 몇 개 나와 무조건?
아, 뭐라는지 모르겠다. 아,
에,
x가 두 개 나오잖아요.
어.
영,
이씨. 내 배.
영 집어넣으면 딱 봐도 안 되잖아.
스투시 보고 영감 받아왔어.
마이너스 이,
어, 그 그려.
파, 시, 어.
마이너스 이, 사, 이게 마이너스니까 위로 위로 쏘는 아니요?
존나 멋있네.
자꾸 웃지 말고 <laughs> 하고, 하고 내가 가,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그려봐.
선생님, 저 다음 주에 못 와요. 아,
그래서
네?
아니,
사실 몰라.
어, 너 어차피 위에 있어 아래 있어.
위에서
그냥 일단 빠질 걸 예약한.
어, 그러니까 그대로 적분하면 돼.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요거 적분하면 돼.
일단 한 번 안 나오고 싶거든요.
나도야.
다음 주에 외무다.
네? 그 제가 다음 주에 입원해야 돼가지고 포경수술 해야 돼가지고.
늦은 나이에.
아, 너 어, 포경수 얼마야?
아니 왜 지금 해? 겨울
또 뭐, 그건 모르겠는데요.
내가 삼분의 일 가격으로 해줄게.
겨울방학 예?
오.
어떡할래?
아니 근데 제가 한 번 더 받는 거라서
왜 또 받아?
그냥 학원 안 나오고 싶어가지고.
지랄을 하네.
나와도 되지.
나 이런 환자 할 거라서.
그러니까 나와.
음.
사실은 거짓말이고요. 저 그 폐가 뚫려가지고 폐 수술 받으러 가야 돼요.
거짓말하지 마, 씨.
어떻게 알았지?
너무 너무 그거 같았어.
야, 이씨, 폐, 폐가 뚫렸다는 거는 기흉이라는 얘기인데 그건 어차피 수술이 안 돼.
네. 네, 차라리, 차라리 쌍수를 한다고 해.
씨. 야구 내가 싫어하는 거야.
어?
쌍수를 할.
쌍수하러 가야 돼요.
나도 며칠 후에 수술해야 돼. 오십견 수술.
아이고.
저 육십 견. 저 그 다리 그 다리 길어지는 수술 받아야 돼가지고.
아, 그거는
큰, 키 큰 수술.
예.
힘들지. 다리 길어지는 수술은.
그 휠체어 타고 다녀야겠어.
예, 키, 키 크니 수술 받아야 돼가지고. 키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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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
어, 키 크기 수술하면은 일단 육 개월 동안 꼼짝 않고 누워 있어야 되고 재활만 일 년 걸려.
그 휠체어, 휠체어 타자, 휠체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그때 동안 못 보는 거죠.
자, 팔십일 번 합니다.
백육십 대 탈출해나?
백육십 넘었어. 백, 백칠십. 나 백칠십 점 오야.
팔십일 번.
백칠십 점 오.
존나 구라치네.
자, 팔십일 번, 팔십일 번,
신발 신고 됐지.
무슨 소리야.
팔십일 번. 자, y가
보관소에 됐는데.
나랑 몇 센치 차이 안 나잖아.
x 세제곱 마이너스 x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자, 그럼 이것도 삼 차죠? 학교 시험에 삼 차가 나올 게 당연해. 이 차를 낼 이유가 없잖아. 너무 쉬우니까 이게 이 차 내겠냐? 삼 차 내겠지. 그럼 이것이 영 되는 값을 찾아야 되잖아.
네.
그럼 x, x제곱 빼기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 영 되는 값은 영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에요.
네.
그럼 이걸 구하면 x축에 값이 마이너스 일하고 영하고 일인데 삼 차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음, 기모띠.
여기서 참고로 요 삼 차가 간격이 같잖아요. 그러면 요 솟아나온 넓이랑 내려가 있는 넓이가 똑같아.
당연하죠.
그럼 값은 얼마겠어 이거는?
몰라요.
계산해봐야 영이겠죠? 어? 넓이를 구하라니까 똑같다면서!
맥도날드.
그러니까 요거 구해서 몇 배 주면 돼?
두 배.
똑같으니까 두 배 주면 되죠?
네.
따라서 적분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의 두 배 주면 돼. 저거 적분하면 돼. x세제곱 빼기 x dx가 되겠고 적분 세려주면은 사분의 일의 x 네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에 영에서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계산하면은 아니죠.
와우. 와우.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니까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니까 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다.
제가, 제가 뭘 집어넣었다요, 쌤?
네?
뭘 집어넣었다고요?
뭐?
뭔 소리예요?
아니 이거 영이잖아. 그 영 집어넣어서 계산해서 빼기 마이너스를 넣으란 말이야.
에?
왜요?
아이 그렇게 할 게 정적분이야. 씨.
아, 그래요?
영 집어넣으면 영 빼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잖아.
아야. 에? 아, 아. 에?
왜요?
아, 여기 이제 못 있겠어. 점점 전능해지는 기분이야.
아니, 이제 세일 그만둘래요.
왜?
저도요.
그냥요.
내가 좋다면서 어디 그만둬, 씨.
다 같이 가자 그러면.
<laughs> 저희 여기 다 같이 다 그만둘게요.
그냥 영현쌤, 영현쌤만
영현쌤이 싫어서
이, 이, 이는 왜
없어져야지.
그래요.
곱해요?
그럼 얘 혼자 남는 거 아니야?
얘도 가.
선생님,
아,
응?
이 곱하는 게 저기 볼록 튀어나온 게 두 개여서 이 곱한 거예요.
어, 여기 넓이 구하랬는데 얘랑 얘랑 넓이가 똑같아. 그러니까 요거 구해서 두 배 하면 되잖아. 따로따로 구할 필요 없지.
약간 강의
강의 다녔다는데 강의.
저기?
강의 수염자라면
자, 그 다음에는
치킨 하나 할래? 우울하지.
여기 치킨 있어.
팔십이 번, 삼 번 풀어주세요.
여기 안에 치킨이 있는데
그리고 팔십사 번.
새 거야, 새 거.
시간이 없어요. 팔 이거 두 개 풀 시간이 없어요.
딱 하나 있어.
하나밖에 없어.
응?
두 개 풀 시간이
근데 큰 거야.
내가 반띵 해줄게.
없어요.
빨리 해, 그러니까. 넌 남아서 하면 되지.
내가 사긴 했는데 난 안 먹어.
한 입에.
저는 과외짱 해야 돼요.
한 입에.
어때?
맛있어.
맛있어?
선생님.
안 먹어, 씨.
가위.
키스가 하고 싶니?
너는 다이어트 중이야. 하루에 한 끼 먹어.
거짓말.
한 끼 먹는데 저녁에 고구마에다가 김치하고 고구마하고 싸 먹거든.
방구 냄새 먹었잖아.
근데 고구마를 한 세 개 먹어.
<laughs> 그러면 다이어트가 아니잖아요. <laughs> 고구마가 탄수화물이 얼마나 많은데.
아, 아니야. 살짝. 고구마 살 안 쪄.
근데 김치에 야채 볶음면
어, 너무 맛있어. 김치하고 먹으면.
방구 냄새, 쌤 방구 끼지 마요.
아까도 꼈는데? 나는 원래 냄새 나는 방구가 아니야.
음.
난 냄새가 안 나.
그런 게 어딨어요?
체질적으로 안 나게 돼 있어.
그런 게 어딨어요?
거짓말이에요. 그 병이에요.
신박한 소리다.
아니, 진짜야. 난 체질적으로 냄새가 안 나.
선생님 푸시방구예요.
신박한 개소리.
부악방구예요.
아, 나는 원래 방구는 소리가 안 나.
원래
나오면서 엉덩이에 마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거든?
냄새가 개지리는데.
원래 푸시방구가 진짜 냄새 진짜 많이 나잖아.
맞아.
그래 뿌락방구가 별로 안 나.
맞아. <laughs> 그냥 기분만 나쁨.
나는 이제 약간 불악방구지.
<laughs>
소리, 소리 때문에 기분만 나쁨.
조용히 길래.
그거 진짜 레전드.
아니야, 그것도 이게 방구를 낄 적에 있잖아.
아, 우리 반 장애인이 자꾸 그렇게 껴.
한, 한쪽 방향으로 몰려서 뿍 나오게 하는 건 냄새가 독해. 근데 옆으로 퍼쳐서 나오게 하는 거는 확
정말 이렇게 엉덩이에
걸려?
퍼지니까 냄새가 안 나.
벌려요 이렇게.
스프레이 같아서 냄새가 안 나.
<laughs> 무슨 소리야?
어떤 식
<laughs>
옛날에 일본의 진기명기 프로그램에 일본 사람들이 방구, 일본 누구가 유명히 방구 잘 끼는 사람이 있었어.
아니
방구를 끼는 거를 불을 쳤거든?
재능이 방구 끼는 거야.
불이 붙어, 진짜로. 그 텔레비 나왔어.
선생님 한번, 한번 해볼래요?
근데 그거는 릴- 릴스에서 봤는데 텐트에서 누가 방구 끼고 라이터 붙이는.
그냥 일본이어서.
어, 그래요. 맞아. 그거 가능해요.
그거 과인쌤이, 과인쌤이 실험해봤다는데.
된대?
된대요.
돼요.
네.
일본 사람도 되는 사람이 있어.
응, 과인쌤이 해봤대.
선생님 걸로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지금?
나는 안 될걸.
어, 학원 터져.
<laughs> 범. 체인소맨.
그럼 방구를 자유롭게 끼는 사람이 하는 게 필요한 거지.
제발 세일 좀 망가뜨려주세요. 폭파시켜주세요.
야,
그, 야, 우리 그거 할까? 그, 원장쌤 몰래 생일 망가뜨리기 일 일차.
팔십사 번.
어? 저다.
망치 들고 <laughs> 조금씩
<laughs> 몰래, 몰래인데 망치 들고.
일 일차.
일 차.
자, 팔십사 번을 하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저거 분필 부셔뜨리기. 이따 보여줄게.
수업, 수업 못하게.
이따 보여줄게.
강의야, 이거 다 했냐?
네.
팔십이, 팔십삼 하고 있어?
네.
음, 강이 아프대요.
안 하고 있는데?
강이 아프대요.
팔십일 했어요.
팔십이, 삼.
강이 아프대요.
갈게요.
강이 아프대요.
여기 아프대요.
강이 아프대요.
혓바닥 아파 보이잖아.
할게요. 할게요. 나.
힘들어 보이잖아요, 지금.
강이 여자한테 차였나봐요.
아이고, 그 수학여행 갔다가 거기 사진에 있는 애 한테 차였니?
언제 했어?
팔십, 아니요, 제가 피곤해서 그래. 야, 줘! 어떻게 해?
어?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줘, 씨. 하나밖에 없는데, 씨.
어, 지났어요, 쌤?
그냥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하나 이거밖에 없어, 씨.
아, 이거 그거 해야 되는데 선생님
안 돼, 이거 지금. 남, 다른 교실에 이게 없어, 분필이.
수장쌤 몰래 세일 망가뜨리기요.
수정쌤 분필 훔쳐서 쓰잖아.
맞아. <laughs> 그, 거의 교무실
도둑!
응?
도둑!
아니, 남들이 버리는 거 쓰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불쌍하지?
팔십사.
짠도 짠돌이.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에?
뭐.
하고로 뭐? 비싸.
이거 봐, 이것도 이거밖에 안 남았어. 다 써가지고.
저거 분필 내가 하나 부순 거다. 파란 색깔.
이 파란색은 일 년을 쓸 수 있는 걸 반장을 해가지고.
아니, 이거 거의 끝난 거 아니에요, 수업?
아니, 아니, 더 남았어.
일 분 남았어요.
맞아, 끝났어. 일 분 남았어.
자, y는 좀 이따 합시다.
아, 괜찮죠, 쌤도.
쌤도 갑자기 하기 싫어요.
선생님, <clears throat> 저도 커피 마실래요.
응? 안 돼.
맥심 주세요.
잡지?
맥 잡지는 더 좋고요.
집에서 갖고 와.